딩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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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우리는 무서워 그라인더 못쓰게 방해했어요. 드드드드 우리는 무서워 그라인더 절단석 교체 못하게 방해했어요. 우리는 무서워 그라인더 절단석 교체 못하게 방해했어요. 우리는 그라인더 무서워 절단석 교체 못하게 방해했어요. 우리는 무서워.
십오 회 프로그램월드바둑리그 십일 라운드 판사이 구닥과 최철조망 구닥 경기입니다. 네, 아, 오늘도 또 십일 라운드까지 음, 음, 늦게 중계를 해야 하는데요. 네, 거기에 관련한 또 까닭이나 또 벌어진 사건에 관련한 또 얘기도 같이 중계를 해야 하는데요. 네, 양재민 구닥과 같이 또 중계를 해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재민 구닥입니다. 네. 뭐 일단은 그 십일 라운드 이 경기 첫 경기이고요. 이 경기 끝나고 나서 또 어, 중계 그 전에 중계하지 못한 까닭이 무엇인가에 관련해서도 좀 얘기를 해야겠고요. 네. 일단은 저 최철조망 구닥이 뭐 판사이 구닥에게 현재 약간은 저 이기고 있는 그런 판세네요. 그렇습니다.
이 시, 이번 라운드, 이번 대회에서 이제 또 처음 다시 출전한 선수 뭐 신부섭 팔 닭, 단일팽이 아, 경기 끝났습니다. 최철조망 구닥이 이겼네요.
다디다단 다디단 따따단 뚜루루뚜뚜루룬 뚜루 띠리리띠띠리린 따라다리두루루뚜뚜두두 회색 먼지 뒤덮은 호박귀신들 실실 대니 부딪힌 상화는 똑똑 눈물을 흘리고 흥건히 젖은 거울 늘어져 있어도 띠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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